소방방재청은 11월 재난종합 상황분석 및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겨울철 자연재난 사전 대비 중앙합동점검이 실시됩니다. 소방공무원을 위한 심신건강 힐링 캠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nemanews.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소방방재청은 11월 재난종합 상황분석 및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최근 10년간 자연재난은 총 156건이 발생해 426명의 인명피해와 약 11조 5,561억 원의 재산피해가 발생했는데요. 다행히 11월에는 5월 다음으로 자연재난 발생 건수가 적은 달로 나타났고 인명피해는 없었으며 강풍 풍랑으로 101억 원, 호우대설로 15억 원의 재산피해가 발생했습니다. 11월은 춥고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산불과 화재 발생이 증가하고 막바지 단풍철 등산객들의 산악사고가 끊임없이 발생하는데요. 산불은 최근 5년간 11월에 122건이 발생해 사망 1명과 102.5헥타르의 산림 소실로 약 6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산불 원인을 살펴보면 입산자 실화, 쓰레기 소각, 담뱃불 실화 등 대부분 부주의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화재는 11월 평균 3,556건으로 10월보다 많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산악사고는 227명의 인명피해가 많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무리한 산행과 부주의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소방방재청에서는 강풍 풍랑에 대한 철저한 대비와 시설물 안전점검, 산불, 화재, 산악사고에 대한 예방 안전수칙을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겨울철 자연재난 사전 대비 중앙합동점검이 실시됩니다. 11월 11일부터 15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점검은 지자체와 도로공사 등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소방방재청과 국토교통부 등 4개 반 55명으로 이루어진 점검반은 제설 취약구간 지정과 사전 통제 기준 실태를 확인하고 폭설 대비 협력체계 구축 실태, 한파 대비 기관별 대책 수립 등을 점검합니다. 또한 11월 21일에는 서해안 고속도로 매송휴게소에서 폭설 대응 현장 훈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소방공무원을 위한 심신건강 힐링 캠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끔찍한 사건 사고 현장 출동 과정에서 외상 후 스트레스를 겪는 소방공무원들이 많은데요. 이에 소방방재청은 소방공무원들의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제거하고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해 이번 캠프를 준비했습니다. 전국 소방공무원 1,000명을 대상으로 지난 9월 23일부터 12월 13일까지 보훈교육연구원 등 5개 권역에서 25회에 걸쳐 진행됩니다. 이번 캠프에서는 총 4단계로 나누어 진행되며 무용동작 치유기법과 숲치유, 미술치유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이루어집니다.
이상 한 주간의 nemanews 여기서 마치겠습니다.